면접이나 자소서에서 남다른 인사이트를 어필하고 싶다면 다음 키워드에 주목하세요. 바로 애자일 조직 문화입니다. 최근 많은 기업에서 새로운 경영 방식으로의 전환을 외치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이를 대표하는가장 핫한 키워드는 바로 애자일 조직문화. Agile은 기민한, 민첩한이라는 뜻을 가진 형용사로서 소프트웨어 개발 분야에서 자주 통용되던 개념이었습니다. 2001년 2월 미국의 소프트웨어 개발자 17명이 모여 애자일 연합을 결성해 좀 더 빠르고 유연한 개발 방식에 대해 논의하기 시작하던 것이 하나의 방법론으로 발전하게 되었고, 현재 이르면서 일하는 방식으로 그 의미가 확장된 겁니다. 많은 우려 속에서도 삼성 SDS와 카카오 등 대기업은 물론 KB국민카드, 현대카드, 신한금융그룹 등 금융권으로까지 애자일 조직 문화가 확대되고 있는 만큼 이에 대한 이해를 분명히 해둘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기업에서는 왜 애자일 조직 문화에 열광하는 걸까요? 요즘 경영자들이 자주 언급하는 표현 중 VUCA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VUCA란 기업을 둘러싸고 있는 경영 환경이 얼마나 변동성이 크고 불확실하며 복잡하고 애매모호한지를 나타내는 단어의 앞글자만 조합해서 만든 표현이죠. 원래 냉전시대 이후 미국이 직면한 현실을 좀 더 체계적으로 분석하기 위해 군사 전략가들이 사용하던 말이었습니다만, 최근에는 기업이 직면한 경영 환경을 분석하고 대응 전략을 수립하기 위한 개념으로 정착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디지털 혁명의 가속화에 따라 오프라인 매장이 심각한 타격을 입는 등 경영 환경이 급변하고 있고, 전 세계적인 금융위기와 기후변화, 강대국들 간의 패권 싸움 등 예기치 못한 상황들이 기업들을 수시로 위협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한발 빠른 예측과 대응만이 기업의 생존법으로 급부상하게 되었고, 이를 위한 방법론으로서 애자일 조직 문화의 확산을 부추기게 된 것이죠. 애자일 조직 문화의 핵심 전략은 기존의 관습과 형식을 탈피하고 기성세대와 밀리니얼 세대 간의 적극적인 소통을 통해 빠르게 결론으로 도달하는 데 있습니다. 경영 기법이라기보다는 문화나 철학에 가깝습니다. 한편 애자일 조직 문화 구축을 위한 실천 방법으로서 전문가들은 세 가지를 강조하는데, 경계 없는 조직 문화, 명확하고 짧은 주기의 성과 관리, 비주얼 플래닝 등이 바로 그것입니다. 애자일 조직은 구성원들 간의 경계가 허물어진 형태로서 부서 간의 활발한 협업을 방해하는 관리자층이 없습니다. 이로써 소규모의 기능 혼합팀이 별도의 보고나 승인 과정 없이 새로운 아이디어를 신속히 테스트하고 적용하는 것이 가능해집니다. 성과 목표를 명확하게 규정하고 짧은 주기 안에 완성할 수 있는 업무 목표를 향해 집중하는 것 역시 애자일 조직의 또 다른 특징입니다. 비록 짧은 주기로 팀을 운영하지만 업무의 연속성을 유지함으로써 다음 업무 계획에 적극 참고하는 것이죠. 구글의 경우 3개월 단위로 각 팀의 성과 목표를 새롭게 세우도록 하고 2에서 3주 단위로 진척사항을 검토한다고 합니다.
비주얼 플래닝이란 말 그대로 업무 상황을 도식화하여 공유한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누구나 업무 공간에 들어와 업무 진척을 확인할 수 있고 어떤 문제가 발생했는지도 한눈에 알 수 있다는 점이 특징적입니다. 국내 애자일 조직 문화의 대표 주자로 손꼽히는 삼성 SDS는 2007년부터 소규모 프로젝트에 애자일 조직 문화를 적용 중입니다. 애자일 코어팀이 대표적인 예로서 사내 프로젝트에 파견된 구성원들이 애자일 업무 방식을 수행하게 됩니다. 삼성 임직원들이 사용하는 업무 시스템 녹스포토를 개발할 당시에도 최소한의 조건만 설정이 되면 일단 사용자 테스트를 거친 뒤 피드백을 받아 반영하는 방식으로 프로젝트를 이끌었습니다. 카카오의 AI 스피커 카카오 미니는 개발부터 제품 출시까지 단 6개월밖에 걸리지 않았습니다. 이는 경쟁사와 비교해 4배 가까이 빠른 속도인데 그 비결로 손꼽히는 것이 바로 카카오의 애자일 문화입니다. 카카오 미니 기획과 동시에 TF팀을 꾸렸고 불필요한 보고 체계를 제거한 결과 덕분이라는 해석입니다. 카카오페이, 카카오뱅크와 같은 핀테크 서비스 역시 애자일 조직 문화를 적용한 결과로서 일단 시도해보고 개선하는 방식으로 빠르게 서비스를 정착시켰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KB국민카드는 2018년 초 스웨그라는 애자일 조직을 신설했습니다. 스웨그는 독립적인 의사결정권을 가진 팀으로서 새로운 기업문화 구축과 robotics process 자동화 확대, 대고객 마케팅 체계 전환 등 세 개 영역에 걸쳐 조직 혁신과 시스템 변화를 이끌었습니다. 한편 각 본부 주도의 주요 현황과 전략적 판단에 따라 조직을 기민하게 재설계하고 가용 자원도 집중할 수 있도록 자율조직제도 도입했습니다. 현대카드는 기존 5단계로 구성된 조직 체계를 재정비하여 본부, 실, 팀 구조의 3단계로 간소화했습니다. 실장 재량으로 상황에 맞게 팀을 구성하고 일을 진행하는 방식입니다. 이에 따라 사무실 또한 실험적으로 개편했는데 책상과 책상 사이의 칸막이를 걷어내고 언제든 책상을 자유롭게 옮길 수 있도록 했습니다. 위에서 소개한 기업 이외에도 전 영역에 걸쳐 있는 거의 모든 산업군에서 애자일 조직 문화를 도입했거나 검토 중입니다. 물론 아직까지는 반드시 성공할 거란 보장이 없고 기존의 수직적인 조직 체계가 익숙한 상황에서 적지 않은 저항이 예상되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애자일 조직 문화는 하나의 경영 트렌드로 자리매김 중입니다. 지원자 입장에서는 자소서나 면접에서 애자일 조직 문화 도입에 대한 부분을 설명하거나 해당 기업의 애자일 활용에 대해 공감하고 있다는 점을 피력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지원 동기를 묻는 항목이 나왔다면 애자일 조직 문화를 갖춘 기업의 노력에 대해 공감하고 향후 본인의 역량을 가감없이 펼쳐낼 수 있다는 주장이 가능해지는 것이죠.
백색의 도화지 같은 업무 환경 속에서 기회를 찾아내고 능동적인 목표 수립과 긴밀한 협업을 통해 성과를 달성해내겠다는 맥락입니다. 협업이나 팀워크를 묻는 항목에서도 과거 공동의 성과 달성을 이뤄낸 사례를 agile이라는 키워드와 함께 제시할 수 있다면 보다 전문적이고 남달라 보일 겁니다. 만약 면접에서 2030 고객 확보를 위한 신규 마케팅 방안이나 신상품 개발과 같은 이슈가 등장한다면 애자일 조직 문화를 도입한 기업들의 성공 사례를 예로 들어 구체적인 방안을 제시하는 데 활용할 수도 있을 겁니다. 지금까지 애자일 조직 문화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이상 비빌언덕이었습니다. 여러분, 할 수 있다!